1분 지나고. 30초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김정티비입니다. 오늘은 <clears throat> 아까 전에 말하다시피 물고기를 봤는데요.
여기 봐봐요.
근데 오늘 물고기를 키우게 했습니다.
여기 있죠?
근데
여기 보면 돼요, 주한이 씨.
물고기가 솔직히 너무 힐링돼가지고 힐링 타임에 잠깐 목소리 안 하고 했는데, 그리고 이게 물고기 보여줘봐.
아니, 우리가 너 예뻐가지고. 자, 여기요. 아, 이 파랑이 봐봐.
이게
잠깐만, 잠시만.
이 파랑이 보이나요?
어색하지 말렴. 동생아? 아기야? 자, 이 파랑이가 제 겁니다. 그리고 약간 이 색깔이 알록달록한 이놈은 주한이 거고요. 이거는 이름은 완두콩이고요.
이름이
이거 주한이 거 이름은?
똥순이에요.
맞아요.
근데 아까 똥을 먹었어요.
그래서 맞아요.
자기 똥을.
똥숭이어서 똥을 먹었어요.
그래가지고 이렇게 우연치 않게
아까 배고플까봐 밥을 몇 개 줬는데 진짜 잘 먹더라고요. 여기 봐요.
색지가 되었습니다.
얘네 둘이 수컷인지 암컷인지는 잘 모르겠고요. 그냥
오늘 키워가지고 너무 좀 근데 심심할 때 이런 거 보면 너무 좋네요.
시간을 갈수록 많이 가고.
다시 힐링 타임
아까 50분이었는데. 힐링타임! 자, 힐링 할 거야?
할 거야.
하나, 둘, 셋!